운전하는 걸 처음 보았네요.
아, 그래요? 운전 독재자가 한 분 계셔가지고.
멋있는 언니였네.
어제 그 영상에 올라간 그 뮤비 찍는 언니가 아니라
네.
멈춰라!
이런 언니로 이미지를 굳게 붙여주게.
그러기엔 제가 방금 편집한 것도 파슬리가 죽어서 슬퍼하시는 언니의 모습이. <laughs> 파슬리 죽었어. 내가 일을 구하고 올 때가 아니었는데.
근데 그거 거기서 그렇게 팔아도 그걸 끝까지 키우는 사람 없을 거야.
아, 그래도 한 번, 한 번 더 먹을 정도로는 키우지 않나?
근데 파슬리가 이, 이 정도 길러야 되는데 그 가지가 매가리가 없어서.
근데 잘 지나, 잘 지내고 있었어, 걔는. 은근히 건강하게 잘 크고 있었어.
또 파, 포슬리 얘기.
호주 때만 간 게 잘못이지.
지금 또 포슬리 얘기 중을 하시고 계세요.
너무 슬퍼.
잘 보내주세요. <laughs>
오늘 말씀 전화, 복음 전하러 온 사람 같지 않아?
오늘은 운전 태업입니다. 파업 중이에요.
딱 필요한 것만 구매를 했고요.
배경.
<laughs> 깔끔한 배경. 이게 초콜릿이라고?
근데 이거 육 불이네. 두 개 합친 건가?
손이.
삼백사십오 그램.
내가 다 먹어줄게. 그녀의 골프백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 아니 근데 이게 무슨 무슨 의미야? U W F W. 언니도 모르지?
응, 우드 아무튼 이름이야.
음.
아, 열받게.
First Wood?
아니야.
아, 모르시잖아요.
Family winner.
빨리 가서 골프 치세요. 지금 시간 별로 없어요.
Utility 우드.
얘는 위너라며.
근데 이겼으니까 상품으로 받은 거지, 우드를.
아. 음, 누, 누구 동생 아니랄까봐. <laughs> 그냥 얼굴이 엄청 대빵만한 어피치. 이건 형부랑 세트시죠?
행복하게 찍어줘.
형부는 지금 없으니까 다음에 찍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해바라기 어피치입니다. 이거 너무 귀여워. 근데 언니 이거 왜 안 써?
아직 안 배웠어.
아. 자, 저기 드디어 칠십일을 찍었고요.
예. 사진 찍어.
클럽 스피드가 또 육십오밖에 안 나왔어요. 육십오.
이거 평균 거리야, 민수. 아, 브이로그 위에 올라가면 안 돼.
어, 언니 살짝 스티브 잡스 같아. 청바지는 아니지만.
이 시대를 선도할 것은 골프입니다.
아, 빨리 치세요.
잠깐만, 한 번씩만.
십오 점 삼 나왔어요, 이미.
다시 제가 편집, 편집.
네. 오케이, 오케이.
아, 안 되겠다. 핸드폰 꺼.
알겠어. 이십일.
얘가 좀 핸드폰 수줍어.
알겠어, 알겠어.
야, 민서 언니 좀 연습해야 돼. 장난치지 마.
알겠어, 알겠어. 빨리 해, 빨리.
마지막 다섯 개.
알겠어, 알겠어. 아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전방 백 미터의 닌자. 조준한다. 조준했다. 폭발. 민서를 물리쳤다.
이거 뭐야?
승리했다.
아, 내가 있어야 되는 거야? 내가 있어야 되나 봐.
이렇게 크게 다 들고 와서 이것만 치는
하나만. 그럴 거면 그냥 이거 하나만 가지고 오는 게 어떤지.
애들이 서운해요.
여기는 Darling Harbour 들어가는 길이야?
네, 저기 이제 저 앞에 보이는 큰 건물 보이죠?
이거요?
네, 저쪽 라인이 달링하버입니다.
달링하버.
이름이 너무 sweet하지 않나요?
Darling Harbour.
아, 여기는 밤이 진짜 이쁜데 일단 밤에도 한번 들려보자. 낮 풍경, 밤, 밤 풍경.
좋아요. 우리 그럼 형부랑 같이 가는 거야, 집에?
아니, 그 정도는 아닐 것 같은데?
밤인데?
어, 해가 지면 가면 되죠?
뭐야?
비둘기.
아. 이곳은 달리, 어, 카메라가 너무 더럽네. 뭐야?
<laughs> 나 이렇게 소리 없다 했는데 내 걸로 닦은 거야?
<laughs> 어. 와, 저 니트란 말이에요. 니트를 잘 안 닦이는 거 아시죠? 갑자기 뛰어가신다고요? 형부다.
잘하고 있어?
형부다. 형부 안녕하세요.
근데 아버지
어, 이거 이거 뭔가 승은 언니였으면 샀을 것 같아.
수박이 귀여워. 승민이 이거 알아. 내가 맨날 사지 말라 그랬어.
그래? 게임하러 왔습니다. 언니는 인형 뽑기도 커. 우와, 언니 나 저거 미니 뽑아주세요.
이런 건 오빠들이랑 와야 돼.
오빠들이 뽑아줄 수 있어?
여기는요, 게임을 해서 막 쿠폰을 모아.
네. 네. 어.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여기서 상품으로 바꾸는 거야.
아, 우와. 아니, 안 돼!
또 승부욕 발동됐다. 잘하는데? 지금이야! 어, 나온다. 기계가 널 좀 봐주는 것 같아. 이밖에 없어.
오, 나이스!
와.
아, 이게 틀리면 안 돼.
오.
오! 대박! 어, 이런 식으로.
와. 아. 홀리. 언니 뭐야?
Mamak.
올라프.
오, 진짜 올라프 같다.
너야, 너. 너 하얘서 진짜 올라프. 너 진짜 하얗다. 응. 너 옆에 있기 싫어.
자꾸 까매져?
아. 짜증나.
나도 발라줘. 어우.
너 이미 빨간데.
열었나봐.
Mamak.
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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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네, 이렇게 저희 마막에 왔고요. 한번 말레이시아 음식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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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지금 베트남, 중국,
<laughs>
태국, 많은 음식을.
이제 뭐 남았어요, 그럼? 일본 음식.
어.
라멘. 라멘은 형부가 같이 마시, 먹자 그랬어요.
라면. 나 라면을, 나 라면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뺏어 먹는 건 좋은데.
아, 그 라면?
제일 나쁜 사람.
아니, 라면도 똑같아. 아니, 너무 느끼해요.
아, 그 걸쭉한 라면?
제일 나쁜 사람.
응.
제일 나쁜 사람.
젤라또 라면?
제일 나쁜 사람.
맛있겠다, 젤라또.
이게 무슨 대화의 흐름인지.
우리 이따 맥주?
젤라또. 아, 거기? 거기 열면? 민서 많이 먹어.
냉!
여기, 우리 다 이렇게 해서 많이 먹어.
응. 네 손으로 먹자. 나시고랭.
이게 나시고랭?
네.
고랭? 알겠고랭.
음, 먹어볼, 먹어보랭?
알겠고랭. 고랭?
네? 응.
바보의 대왕가? 이게 뭐야? 나는 이게 뭐야? <laughs> 내 맘에 철장 안에 갇힌 느낌이야. 무슨 오이 폭탄 맞으셨나봐요.
저 뭐 채식주의자예요?
동그라미들, 동그라미들.
언니의 최애 디저트라고요?
네, 로티.
로티.
티슈.
언제 나와요?
네, 티슈 있어요. 네. 맛있겠죠?
그녀가 좋아하는.
Wow.
Wow. Thank you.
아니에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고마워 얘들아. 고마워 얘들아.
네? 네. 우와. 이거를. 아. 그냥 아이스크림 맛 아니야?
아니야.
음.
언니는?
탕수육은요?
찍먹. 난 찍먹. 언니는요?
왜? 왜? 왜?
네, 방금 탕수육 얘기하고 있었거든요.
아, 저 이거 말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찍먹 먹었는데 탕수육은요?
다른 거 말하는 줄 알았어요. 이거 말하는 줄 알았어요.
아, 진짜 맛있다, 여기.
여기? 반 잘라주라.
언니가 먹은 데가 맛있었나 본데? 청년결백.
어, 이거 맛있다.
음, 맛있어, 이거. 아까는 싱거웠어.
이거 맛있어.
간을 골고루 안 해줬네.
아니야, 방금 내가 먹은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야?
너의 기준이 높고 나랑 너의 기준이 안 맞는 거야? 아니면 딱
난 살짝 짜고 단 게 좋아. 반찬이 같이 있는 거. 방금 건 너무 달기만 했어.
오, 오, 오. 우와. 저렇게 해서 말려나 봐. 이게 된다고? 아, 저 자르면서 모양을. 와, 대박, 처음 봤어. 근데 저렇게 빡 저런 걸 어디다 튀기는 거 아닐까? 저렇게 바삭할 수가 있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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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부셔!
야, 너 무슨 치즈케이크 신청 다니냐? 어? 치즈케이크 신청 다니냐고. 그게 뭐야?
슈퍼스타 K 몰라?
아, 슈즈케 심사단이냐고? 아니, 눈 아파서 이러고 보는 건 안 돼요? 예?
입술 좀 빨개 나도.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많이 빨개요, 그거.
너무 빨개지는 건 싫은데요?
어? 되게 지워. 아니, 그렇게 하지 마. 먹어, 먹어, 먹어.
한잔하세요.
우와. 이게 무슨 맛이지? 맥주 맛은 아닌데? 사이다. 아, 이건 과일향 나는구나. 아, 실, 실, 실. 이거 먹어볼래요?
이거 시큼하지 않아요?
풀 사이즈. 어? 달아.
아,
달아. 이거 이거다.
근데 이거 먹어.
그 정도라고?
이게 됐다.
넌 그게 잘 어울렸어. 오픈이가 좋아요. 너랑 나랑 술을 마시다니. 그지 않아, 민수야?
많이 컸다.
쑥쑥 큰다, 정말. 우리 애기들 술 못 마시는. 핑크.
Pink and purple.
퍼플도 좋아요.
Purple 더 예뻐요?
네.
알겠습니다.
소리입니다.
근데 왜 다 라지가 없지? 무슨 색깔이지?
왜냐하면 라지 사이즈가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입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어, 품절이라고 할 수 있죠.
많이 입네. 어, 라지란 것도 아니야. 아, 라지야! 잠깐, 잠깐, 신봤다. 제가 한번 입어보도록.
아, 라지다! 아, 라지다! 도라지 찾는 중. 도라지다!
제가 손님 위에 하나 딱 남겨놨잖아요. 네.
이쁘네.
많이 끼지 마. 음, 언니랑 나랑 커플이랑 색깔만 다른 커플이랑 이양 부럽지 부럽지 부럽지.
아, 아, 나 보랍지.
그럼 언니도 해줄게. 가자.
가자.
리벤 아이 리브 보던 사람이 화장 절대 안 한다고.
본격적인 아. 어떻게 지금 걸까요? 삼십 초? 오케이.
묶어야 돼?
어, 묶고 움직이는 거 해주세요.
너 이거 알, 너, 너도 알, 넌 알지?
뭐?
이거 녹이는 거.
그게 뭐야? 그게 뭐야?
나 자, 자꾸 어제부터 뭔가를 보여주려 해서 몰라.
해주세요, 언니.
혼자 하지 말고 같이 보여줘요.
내가 해볼게.
그래, 해봐. 뭘 그렇게 짓눌러. 끈을 잡아 끄는 거야.
땅, 아야, 이게 땅 할 때, 아, 그래야지.
왜?
아,
너가 해봐.
아, <laughs>
이거 올려?
안 할래. 우와, 이지부스트가 그냥 있네?
그러면 움직여야 돼? <laughs> 그냥 지금. 언니 내일 일정 뭐예요? 언니, 언니 일정?
이거 진짜 따뜻하다.
내일 아침에 일단 공부하고 커버레터 쓰고 오늘도 했습니다.
공부요?
두 시간.
두 시간이요?
두 시간씩이나?
그럼요.
언제 했어요?
독서 한 시간 하고. 어.
나랑은 결이 다른 사람이야.
나랑도.
아니에요.
나 그 결 좀 배워보려고.
서, 서른 넘으니까 정신 차리게 되더라고요.
나 서른 넘었는데 아직도 이러고 있는데.
에 나는 스물두 살인데.
나도 스물두 살이었었지롱.
여서서서서지롱.
에, 언니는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지롱.
언니는 얼굴이 스물두 살이잖아. 일로와, 언니. 언니 귀여워.
찍지 마. 스물두 살이었는데 이렇게 해서 미안해요. 근데 어디가 지금?
어! 내 핸드폰!
여기 있고 여기 있어.
이 또 유, 유 다 흘리지.
왜 언제 가져가요?
언제 가져갔어요?
뭘 가져가요?
유 다 흘리지.
언니가 지워줬잖아요.
아, 공인.
음, 집.
응?
집. 아, 화장실 있다. 언니 별명 있다. 입 말해야 되지.
아, 뭐, 뭐만 하면 별명 지어줘.
입, 입 못 다, 입 못 다물지.
입 못 다물지.
어, 입, <laughs> 입 못 다물.
혹시 펭수세요?
아닌데요.
그럼 왜 펭수 성대모사 하시죠?
펭수 그냥 성대모사 하는 임지인데요.
정말 멋있네요.
멋있는 view죠.
네.
밤에 볼 때, 밤에 보는 게 더 하얗고 이쁘지.
음. 아, 저기요, 시끄러워요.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
<laughs> 다행이다. 사람한테 안 해줘.
해봐. 지금 보이죠? 오렌지 조각 보이죠? 이렇게 집어 먹으면 돼요. 먹어봐. 고개도 반대로 돌려야지, 바보야. 너가 니, 너, 니가 네 몸으로 그걸 가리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찍어? 살짝 돌려서. 살짝 수선으로. 해봐. 옆으로. 저 바본가 봐요.
언니 잘 가요.
온라인 크릭으로 가봅시다. 안녕, 안녕.
저렇게 뾰족뾰족 튀어나온 거는 이제 새들이 앉지 말라고 해놓은 건데요.
네.
내일 미션을 하나 드릴게요.
어떤가요?
임 모르는 거 없지 분과 이제 나가실 때 오빠한테 오빠 저거 뭐야?
네. 네네.
이렇게 한번 말해주세요.
그러면, 아,
아, 근데 정말 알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치만 모른다면 <laughs> 유튜브 다 담겠습니다.
모르고? 모르고 이상한 소리 한다면? 네, 정말 이름, 별명 완전히 매칭시키는 거죠.
이 모르는 거 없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